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약속드렸죠. 바로 추천 종목 현금 이벤트 진행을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추천 종목은 녹화 방송, 유튜브 방송에서는 언급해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결국엔 종목이 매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지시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종목들을 안내를 드려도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 따라오시지 않으시면 결국 수익권 이탈하고 본인만 피해보면 다행인데 라이브 방송, 생방송 찾아오셔서 너가 추천하지 않았냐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제가 생방송, 라이브 방송에서만 추천 종목을 언급을 하는데, 최근에 시초가 매매, 제가 아침 아홉 시부터 삼십 분 동안 시초가 매매를 진행하고 있죠. 국일제지, 썸에이지와 같은 종목들로 여러분들 여름 휴가비 이상은 벌어다 드렸을 겁니다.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잡았지만 하루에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보였던 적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최근에 생방송 유입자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달라고 말씀드린 적도 없고 라이브 방송 시청해달라고 애원드린 적도 없습니다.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면 알아서 따라와 주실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방송의 방향성을 그렇게 잡고 갔었는데, 제가 처음으로 현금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제가 이해가 됐어요. 뭐냐면 매도 타점은 그렇다 치더라도 현재 솔트룩스가 주가가 많이 빠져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부터 저희는 추가 매수가 들어가고 있는데, 새롭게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지금 새롭게 매수 들어가라고 말씀드리면 굉장히 무섭단 말이야. 아무리 좋은 내용들을 말씀을 드려도 우리 과거에 이차전지 엄청 올라갈 거예요 말씀드려도 무서워서 못 샀다가 고점에 물렸잖아요. 바이오 종목은 매년마다 이슈가 터지고 뭐하고 해도 여러분들 무서워서 못 잡으시잖아. 항상 뒤늦게 고점에 잡아서 물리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장기 투자라는 핑계 뒤에 숨어 계시는 경우가 많으시겠지. 제가 팔 개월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안내드렸던 조선주 후판 가격 상승한다, 슈퍼사이클 돌아온다, 신조선가 가격 상승이 되고 전력설비주, 변압기 종목들처럼 선박의 교체 시기가 왔다, 수주들 계속 쌓이고 있다 말씀드려도 여러분들 무서워서 담지 못하셨잖아요. 제가 이번에 먼저 보여드릴게요. 단 십만 원. 야, 십만 원으로 얼마나 수익을 보겠냐? 백 퍼센트 올라도 십만 원 버는데, 자, 얼마를 벌었냐가 중요한 게 아니죠. 몇 퍼센트 수익을 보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드리고 일정에 따라 움직일 건데요. 이 일정의 변동성에 따라서 기대감만 가져가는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상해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솔트룩스 보내주시면 됩니다. 기업 분석 필요 없어요. 챗지피티 기업이고요. 에이아이 종목입니다. 최근에는 에이아이 강국위원회 참가 이력이 부각이 되면서 정치 테마 종목으로 주목을 받았던 기업이고, 단기간에 치고 올라갔었다가 현재 고점 대비해서 순식간에 빠져있는 거 보이시죠? 한국전력기술 지식 플랫폼 사업 수주도 가져오고 있는데, 하지만 매출이 좋지가 못해요. 실적 계속해서 빠지고 있어요. 근데 이런 솔트룩스를 왜 이십오 년에 예상 재무 turnaround가 놀라운 수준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회사를 지속적인 손실에서 상당한 수익성으로 전환시킬 잠재력이 분명하거든요. 솔트룩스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전망이 실현될 경우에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겁니다. 근데 그게 차트적으로 일정적으로 명확하게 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바라보면서 이거 생방송에서 얘기해야겠다 얘기해야겠다 하다가 이번에 이벤트 진행합니다. 현재 이백이십사 일선 근접하게 다가와주고 있고 신사업에 관한 일정은 주주분들이면 아시겠지만 당장의 다음 주입니다. 어느 정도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신사업에 관한 일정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솔트룩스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단기간에 주가 치고 올라갔었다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는 손절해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 기회가 다가왔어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용돈 하시라고 드리는 거 아니고요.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드리는 거 아니에요. 정말 한번 물량 잡아보시라고. 내가 주주분들이라면 가지고 있는 원금은 그대로 놔도 돼. 제가 드린 이 십만 원은 따로 한번 기록을 해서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 한번 따라와 보시라고 이벤트 진행합니다. 제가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팔 년 정도 방송하면서 느낀 거지만 개미분들은 저점에서 기회가 있으니 사라고 말씀드리면 무섭대요. 주식을 떠나서 재테크의 본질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건데 올라가는 종목에만 관심이 있고 고점에서 물렸다가 거품가 빠지고 차익 실현 물량 빠질 때 그때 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합니다. 매번 이런 식으로 사이클이 돌아가요. 그러니 백날 첫날 추천해봐야 뭐하냐고, 어차피 안 살 건데. 그래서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용기를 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매수할 수 있는 용기 십만 원으로 한번 잡아보시고요. 그러면 두 번째 난관이 나올 겁니다. 뭐냐면 다시 한번 일정 맞춰서 주가 치고 올라갔었을 때 제가 매도 타점을 안내를 드려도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다시 한번 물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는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 매도 타점대로 따라와 주셔라. 이 두 가지만 약속할 수 있으시다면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가 뭐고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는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이게 내가 눈으로 보는 것과 단돈 만 원 한 주라도 들어가 있는 것은 체감으로 느끼기에 정말 큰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도 과감하게 이번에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저도 자선사업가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건 있습니다. 바로 제가 안내드리는 매도 타점과 그리고 수익률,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드셨다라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라이브 방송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돈 벌자고 하는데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야 수익률이 높아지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습니다. 매번 욕먹기 무서워서 녹화 방송에서 추천 종목을 안내를 안 드렸던 거지, 왜? 좋은 마음으로 알려줘도 본인들이 매도 타점 안 따라와 놓고 나서 저한테 나중에 와서 하소연하시면 생방송 무료인다니까요. 한 사람으로 인해서 저도 기분 상하고 괜히 같이 좋은 마음으로 보고 있던 다른 시청자분들도 기분이 상하시기 때문에 제가 녹화 방송에서는 안내드리지 않는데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큰맘 먹고 이벤트 진행을 해보다 보니까 지금 마음 편하게 잡으셔도 됩니다. 이백이십사 일선 찍고 매수하셔도 상관없고 지금 당장 매수하셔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용기와 어깨 높이에서 매도할 수 있다라는 결단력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솔트룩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번에 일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 그리고 예, 예, 잡아보실 수 있는 예수금 십만 원까지 같이 해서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 솔트룩스 관련해서 디테일한 내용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주말 동안 피디에프 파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거예요. 지금까지 내용들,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을 정리해서 안내를 드릴 거고, 솔트룩스뿐만 아니라 비슷한 종목들 가져와서 비교 분석까지 해드릴 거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 원하시는 분들은 주말 동안 라이브 방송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유튜브 시청하느라 집안일하고 일하느라 정신이 없다, 나 너 영상 오늘 처음 봤다, 한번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솔트룩스 문자 보내주셔야지, 생방송 같은 경우에는 저랑 소통이 가능하니까 상관이 없거든요. 하지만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주주분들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솔트룩스 일정들 체크해 봤을 때 사 차 매도가까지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일 차 매도가는 백 퍼센트 전량 매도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 지으면서 넘어갈 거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사만 팔천삼백오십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이십만 사천 원, 이십만 사천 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백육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이만 사천삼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육만 삼천오백 원, 육만 삼천오백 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칠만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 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육백육십삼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씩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